안녕하세요. 스마트통신TV의 문피디입니다. 오늘은 삼성케어플러스 보험 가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삼성케어플러스 보험 상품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저희 채널에 이 영상을 꼭 참고해 주시고요. 바로 가입해 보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쓸어 올려 상단 앱 검색에서 삼성 멤버스라고 검색을 하시고요. 그럼 이렇게 삼성 멤버스 어플이 확인되는데요. 바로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서 잠깐, 삼성 계정이 없으신 분들은 계정을 하나 만드셔야 하는데요. 하단에 여기를 클릭하셔서 간편하게 지금 쓰시는 구글 계정 그대로 삼성 계정으로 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다시 삼성 멤버스로 돌아와서 중간에 혜택을 눌러주시면 바로 삼성케어 가입하기 배너가 확인되는데요. 눌러주시고요. 월 이용료가 결제됩니다. 네모 박스를 체크하시고요. 동의하기를 눌러줍니다. 스크롤을 내려 상품 관련 내용 한번 살펴보시고요. 다시 스크롤을 상단으로 올려 삼성케어플러스 유상상품 가입을 클릭해줍니다. 다시 가입하기를 눌러주시고요. 디바이스를 선택하세요에서 스마트폰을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서 잠깐, 시리얼 넘버는 자동으로 확인이 되어 넘어가는데요. 만약에 확인이 안 된다면 보시는 그림처럼 휴대폰 정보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떤 상품을 가입할지 체크하셔야 하는데요. 스마트폰 파손 보장형을 가입하겠습니다. 체크하시고요. 스크롤 내려 다음을 눌러주시고요. 약관 동의에서 필수 동의는 모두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 체크 후에 일일이 다 동의를 눌러주시고요. 다음을 눌러줍니다. 성함, 생년월일, 핸드폰 번호 등 개인정보는 다 기입해 주시고요. 추천 매장 코드와 매장 직원 이름은 공란으로 패스하시고요. 개인정보 작성 후에 최초 통화일 기준 3일 이후라면 비대면 단말 확인하기를 클릭하시고요. 휴대폰 진단하기가 나오는데요. 하단에 휴대폰 상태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카메라 권한 허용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팝업창으로 카메라 접근 허용에서 허용도 눌러주시고요. 삼성 인터넷 촬영도 허용을 눌러주시고요. 이제 액정 상태 확인 단계로 넘어갑니다. 시작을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렇게 가입하고자 하는 스마트폰 앞면을 거울에 비치고 움직이면서 마커를 상자에 맞추면 화면이 초록색으로 변하면서 자동으로 촬영이 됩니다. 액정 상태 확인해서 계속을 눌러주시고요. 액정 상태 정상 문구 확인 후에 계속을 눌러주시고요. 스크롤을 내려 다음 단계를 눌러줍니다. 가입할 보험 확인 후에 스크롤 내려 결제하기를 눌러주시고요.
이용 약관은 전체 동의를 한 후에 다음을 클릭합니다. 반드시 핸드폰 명의자와 같은 신용카드 또는 체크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입력하시고요. 마지막으로 성함, 통신사, 휴대폰 번호, 이메일을 작성하시고 다음을 눌러주시면 인증번호가 발송되는데요. 인증번호를 적어주시고 다음을 눌러주시면 결제가 진행 중입니다 문구가 나오고 이렇게 가입이 완료가 됩니다. 삼성케어플러스 보험 관련해서는 저희 채널에 이 영상을 꼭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빠르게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뿅!